안녕하세요. 토지매입부터 개발, 단지 디렉팅, 디자인, 건축, 분양까지 책임지는 원스톱 전문업체 이루리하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160평 마당에 44평 전원주택인데요. 지금 보실 모델을 IRULI HOUSE 필지 210평에 3억 3천에 건축 가능하니 살펴보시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안내된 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전원주택의 스펙, 건축 문의와 매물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이루리하우스 최다 건축 의뢰로 사랑받는 모델 오프테라스입니다. 주거지는 공간 없이 생활하기 편리하고 넓어 보이는 설계로 세대를 아울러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요. 외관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깔끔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된 현관이 보입니다. 현관에서 오른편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외부로 출입이 자유롭고 추후에 sunroom을 설치하여 공간을 확장하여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주방은 오픈형으로 설계하여 개방감을 더했고 블랙과 올리브 컬러로 시공하여 시크하면서도 젊은 느낌을 자아냅니다. 수전과 싱크 볼, 후드는 모두 블랙으로 통일하여 무드를 맞춘 모습입니다. 주방은 별도의 다용도실로 이어집니다. 관리가 수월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되었고 작은 싱크와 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외부 데크로 이어져 세탁물을 자연 건조하거나 바베큐 파티를 하기 좋습니다. 전면과 달리 뒷데크는 사생활 침해 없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꾸며내실 수 있습니다.
1층 침실은 포켓도어로 연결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쪽에 도어를 열면 욕실로 이어집니다. 욕실은 도어를 2개 설치하여 거실과 안방에서 모두 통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관리해야 하는 욕실의 개수는 줄이면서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모두 블랙으로 시공되었고 바닥은 단차를 주어 습건식으로 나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계단 밑 공간은 별도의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며 계절 가전과 골프 가방, 청소기 등을 수납하기 편리합니다. 계단은 변형에 강한 멀바우 나무로 시공되었습니다. 2층에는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방입니다. 타일을 포함한 내부 인테리어는 1대1로 select됩니다. 2층에 또 다른 방입니다. 벽지와 조명, 붙박이장 역시 건축주님과 1대1 미팅을 통해 선정 및 시공됩니다. 폴딩 도어를 열면 포치로 이어지는데요. 바닥재를 타일로 선택하여 공간이 분리된 듯한 느낌을 주실 수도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마루로 이어 시공하여 2층 거실을 확장한 느낌으로 꾸며내실 수도 있습니다. 포치는 지붕이 있어 계절과 날씨에 구애를 받지 않고 홈카페나 서재 등으로 꾸며내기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방금 보신 44평 전원주택을 210평 토지에 3억 3천으로 단 한 필지 건축의뢰 가능하니까요. 문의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 멋진 IRULI HOUSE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